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칠일 일요일 새벽이고요. 아침긍정확언 이백이십사 일째입니다. 아싸! 그럼 오늘도 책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책은 짜잔! 돈 버는 사람은 단순하게 생각합니다. 라는 책입니다. 제가 경제, 금융 공부를 위해서 매달 경제, 금융과 관련된 책을 한 권씩은 읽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지금 실천하고 있는 중인데요. 어, 이 책을 보면서 제 마음에 와 닿았던 문구를 여러분에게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멘탈을 잃지 않는 것, 단순하지만 중요한 원칙이다. 주식시장에 뛰어는, 뛰어든 많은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이 바로 변동성이다. 하루에도 수십 번 작은 유혹과 위험 요소에도 쉽게 휘둘리면 자기 주관 없이 성급하게 결정을 내리고 돈까지 잃게 되는 악순환을 경험하기 때문이다. 오늘 이 멘탈이라는 단어가 제 마음에 와 닿았는데 주식 관련 책을 읽으면서 또 한 번 느꼈던 게, 아, 주식과 삶이랑 매우 연관성이 있다. 어, 주식은 삶의 한 부분일 뿐이구나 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삶에서도 멘탈이 정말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자기 계발서를 많이 읽, 읽어봤지만 모든 책에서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멘탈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더라고요. 그래서 흔들리지 않는 멘탈로 자신의 원칙에 따라 꾸준히 실행해 나가는 것이 삶에서도 중요하지만 정말 주식에서도 중요한 부분이구나를 느꼈습니다. 그래서 저는 흔들리지 않는 멘탈, 자신의 원칙에 따라 꾸준히 실행해 나가는 훈련을 위해서 오늘도 지금 새벽 기상과 함께 독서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하루도 독서하는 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독서를 통해 저의 원칙에 따라 꾸준히 실행해 나가는 훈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도 오늘 하루 흔들리지 않는 멘탈로 자신의 원칙에 따라 꾸준히 실행해 나가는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아침 긍정확언 힘차게 한번 외쳐봅시다. 일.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나는 미라클 모닝을 천일 성공했다. 이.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나는 어제보다 오늘 더 부자가 되었다. 사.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나는 책을 천 권 읽었다. 사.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히 유지한다. 나는 아침 긍정 확언을 천일 동안 외쳤다. 오. 내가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진다. 내가 원하는 나의 정체성, 목적의식을 천 번 말한다. 육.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한다. 부자들의 디엔에이, 부자들의 악보를 읽을 수 있다. 나는 경제 금융 공부를 천일 동안 했다. 칠. 나는 건강하다. 나는 하루에 물 이 리터를 마신다. 나는 소식한다. 팔. 나는 영어 공부한다. 나는 영어를 천 문장 외웠다. 구. 나는 성공했다. 내 삶은 성공했다. 내 일도 성공했다. 대박났다. 나의 찐 팬이 만 명 생겼다. 난 시간과 장소를 구애받지 않은 부의 시스템을 구축했고 나의 부의 시스템은 성공했고 대박났다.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도 성공했다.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건강하고 행복과 사랑과 부가 넘친다. 십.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흔들리지 않는 멘탈을 위해서 자신의 원칙에 따라 꾸준히 실행해 나가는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는 내일 만나요. 안녕.